이거.
<laughs>
뭔데 놈.
와, 속 터지겠다 이거.
이놈 시기.
장균 배그 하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이는데 배그 나갈까?
아니요.
하고 나서 한 판 만에 따로따로 각계
안 해, 안 해.
빤스런.
형,
빤스런.
아니 형 금지어가 있음.
응? 뭐?
그럽하자 배그하자 두 개 밴임.
<laughs>
내가
야, 그럼 이제 무료 게임임.
맞아.
형이 그럽하자 해서 같이 모임해갖고 행복한 적이 없다.
아, 왜 행복 안 함? 난 행복한데?
야, 배틀그라운드 모드 해보실?
행복할 수 없어.
뭐야, 잠깐만.
15명밖에 안 되더만 뭐.
에?
릴 하이브리드 액상 카트리지?
님들 카스 하실?
에코 있다. 찍어줄게. 에코.
이 지하 맞지? 얘들 왜 뒤쪽으로 안 오노?
응, 지하 맞아.
왜 뒤질?
에코 블루로 이제.
님들 카스 한 판 하실?
<laughs>
놀라울 정도로 아무도 반응이 없었다.
님들 카스 안 함? 그럼 팀킬함.
너무 센 거 아닙니까 형님?
이거, 이거 완전
대기장소, 대기장소 갈 사람.
여기 비질 있을 텐데. 일단 대기장소는 없는 것 같은데.
어, 누가 나 쐈는데? 여기 2층에 있나 보다.
리전, 아.
네.
야, 서버에 사운드 들린데? 서버 열어봐, 해치 있음.
저 안에 있는데?
여기 안에, 여기 안에.
서버 해치 열어봐.
간이 있다고? 확실함?
서버 안에 있음.
없잖아.
무슨 사운드 났는데?
아니, 서버 안에 있다고.
아니.
야, 안에 있다.
여기 문서에서 사운드 났다, 문서에서.
비질 있다, 안에. 야, 문서 안에 비질 있다. 문서. 문서 안에 비질.
내가, <clears throat> 내가 깨달라고 한 50번 얘기했는데.
그래서 문서 안에 비질을 말고 나한테 죽었네?
아니, 50번 얘기했는데 왜 안 열어주냐고.
어디를 열어줘?
서버 해치.
야, 씨발, 깔 사람이 없잖아, 지금. 써마가 데려가서 <laughs> 뒤져놓고서 지금.
아니, 폴차 코옆에 있는데, 씨.
아, 뭐야.
오, 진정한.
나 미쳤나봐.
나는
오, 칠맨.
<laughs> 수술해, 수술. 어, 안에 있다. 잡았어. 에코 드론 깼어.
기록 방식 안에 비지.
빌 잡았어, 빌 잡았어.
저 폴차 지금 디코 우선순위 낮춰갖고 렉 졸라 걸린다.
아, 제발.
있다고.
아!
서버 있다고.
와우!
개딸피.
오른쪽.
잡아.
잡았네.
아, 내 목소리 안 들리나?
응.
니 디코 낮추지 말라니까.
안 낮췄어.
몰라자.
안 낮췄다고?
그냥 그대로.
네?
디코를 올려라.
개트롤했네, 너.
야, 이거 이기면 형이 10만원 보내준다.
아니면은 저기
어?
와! <laughs>
본다.
자본주의 노예가 돼버렸다.
아!
답은 드랍이다.
폴차 그거 하드웨어 가서 꺼봐.
드랍만이 살.
뭐라고?
와, 있다!
하드 <clears throat> 하드웨어 가속
아, 위에 있네.
위에 계셨다.
꺼봐.
무슨 하드웨어?
디코
거기 가서 뭐
하드웨어 가속을 꺼봐.
그 끈지 오래됐는데?
아, 그럼 다시 켜봐.
야, 저 뒤에 레드하우스 저거, 씨발, 저 광고 존나 족같아 보이네.
지금도 내 목소리 작음?
응.
그냥 키우면 되는 거 아님? 내 목소리를 여기서?
난 풀로 키웠는데? 그래 작다.
아 그래?
나도. 난 잘 들린대.
근데 왜 나는 왜 쏨?
미안.
씨발 왜 82나 감 내 피를
AR이 너무 셌다. 두 발 박았는데 저렇게 되더.
권총 들고 댕겨라 알았나?
네.
죽일 거면 깔끔하게 헤드샷으로 죽이든지. 아, 미친놈인데.
아우 추워.
문을 닫아라.
문 닫았고 지금 보일러 켜고 있다.
근데 왜 추운데?
그래도 춥다.
이사 가라. 그래도 추우면 방법이 없다.
응? 서버 왔는데? 방패 왔다.
내 쪽은 미인데?
서버 몽타. 붙인다. 뭐 저 멍청임?
야, 저걸 왜 못 잡아? 아, 내 앞에 누구야? 그 빠졌어. 아, 내 뒤에! 내 뒤에! 빠졌었니?
아, 이거 뭐야, 블루.
로링?
야, 저기 세 명이다. 위에 다 세 명.
아니 형님 여기 해치 <clears throat> 해치 어떻게 된 겁니까?
나왔다.
해치 강화 안 했어요?
했어.
디퓨저.
야 해치 해치 히바나.
얘가 앞에 디퓨저.